원볼 원 스트라이크.
네.
One and one. 마운드는 이제 송창식 선수입니다.
투수 송창식.
초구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One and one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One and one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One and one에 원볼 원 스트라이크. One and one.
일 번 타자
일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는 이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살짝 빗맞았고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 빠집니다. 볼 카운트 one and one입니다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이 공 바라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때렸습니다. 이용규가 잡았습니다.
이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. 초구는 볼, 원볼.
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위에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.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.
투볼이 됐습니다. 이건 속지 않습니다. 쓰리볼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, 지금.
Three and one입니다.
볼의 무거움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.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
고잉이 최주환 선수입니다.
일 루수 최주환.
초구입니다. 볼입니다. 원볼.
역시 부담스럽겠죠. 주자가 일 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.
투볼.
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.
파울. 이 공 나오다 멈춥니다. 풀 카운트입니다.
이제는 풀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변화구까지 생각하면서 타격을 하겠죠.
일 루 주자.